지붕에 뚫린 구멍. 마태복음 9장, 마가복음 2장, 누가복음 5장. 예수님이 어떤 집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. 사람들은 으르르 그곳으로 몰려들었죠. 예수님이 병든 사람을 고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에요. 그 집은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이 붐볐어요. 할 수 없이 바깥에 서 있는 사람들도 많았어요. 문 밖에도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조금도 없었지요. 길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걷지 못하는 사람이 살았어요. 중풍병자였어요. 그의 친구들은 예수님이 중풍을 고쳐주실 거라고 믿었어요. 그래서 중풍병자를 들것에 싣고 예수님께로 갔어요. 그곳은 사람들로 꽉 차 발 디딜 틈이 없었죠. 친구들은 헉헉대며 들것을 지붕까지 올렸답니다. 지붕에다 구멍을 뚫어 친구를 놓인 들것을 그 아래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내려보냈지요. 예수님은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큰지 보셨어요. 자기들의 병든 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아셨어요. 예수님이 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. 네 죄가 다 용서받았다. 그러자 병자는 벌떡 일어나 걷는 것이 아니겠어요? 구경하던 사람들이 모두 놀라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. 복습 문제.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친구들은 어떻게 예수님께 중풍병자를 데리고 갔나요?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? 끝!